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사사기 20장입니다. 사사기 20장 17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사기 20장 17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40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벧엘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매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2만 2천 명을 땅에 엎드러뜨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18,000명을 땅에 엎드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아멘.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기브아 불량배들의 악행으로 벌어지게 된 끔찍한 사건으로 인해서 이스라엘과 베냐민 지파가 싸우게 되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민족 간의 처절한 피해 내전으로까지 이어지게 되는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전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보았듯이 베냐민 지파는 자세한 내용을 들어보지도 않고 큰 결정을 내려버린 이 이스라엘의 모습을 인정할 수가 없다며 범죄자들을 내어주지 않으려 합니다. 오히려 기브아에 모여서 이스라엘과 싸우고자 하는 그런 항전의 의지를 보였고, 안타깝게도 결국 이 둘 사이에 전쟁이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강한 군사력을 앞세워서 제압을 하고자 했는데요. 하지만 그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두 번이나 전투에서 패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2만 2천 명, 다음에는 18,000명이라는 군사를 잃게 되는 상식적으로는 쉽게 이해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나름대로 분명한 명분을 가지고 징벌의 목적으로 전투를 하였는데 예상치도 못한 결과로 이어지게 되자 하나님이 과연 계신가 하는 그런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받아들이기 힘든 현실 앞에서 그들은 울었고 너무나도 고통스러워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한참을 울고 날이 저물도록 몸부림친 후에야 자신들도 역시 베냐민 자손을 칠 자격이 없는 그런 연약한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깨달음 이후에 이들이 겸손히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되는 모습을 본문 바로 이후가 되죠. 26절 말씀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결국 이 내전은요, 양쪽에 큰 피해를 낸 끝에 불의한 사람들을 돌아보지 못하고 자만했던 그 베냐민 지파의 참패로 끝이 나게 되었는데요. 둘 다 하나님 앞에서 잘한 것이 없었기에 양쪽 모두가 뼈아픈, 가슴 아픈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이 아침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몇 가지 교훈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가장 먼저로 살펴볼 교훈은 겉으로 드러난 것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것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말아야 한다. 17절을 보게 되면 베냐민 지파와 싸우려고 소집된 이스라엘의 군의 숫자가 40만 명임을 우리가 분명하게 확인하게 되지요. 군사력으로만 보게 되면 베냐민 지파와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이스라엘 군이 우세합니다. 상식적으로는 이스라엘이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이죠. 보통 객관적으로 드러나는 수치나 전력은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되기도 합니다. 아마 이스라엘도 자신들의 군사력으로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을 겁니다. 아주 작은 베냐민 지파 정도는 어렵지 않게 쉽게 이기고 자신들의 목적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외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외도 있지요. 예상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경의 이야기 중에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에게 도전을 할 때에 많은 이들이 콧방귀를 꼈을 겁니다. 기가 찼을 겁니다. 객기를 부린다 했을 겁니다. 어느 누구도 다윗의 승리를 기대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결과가 어땠습니까? 많은 이들의 예상을 뒤엎고 다윗이 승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창과 칼에 의지했던 골리앗이 하나님을 의지했던 다윗을 당해낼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지나치게 의존하는 습관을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물질이나 권력 같은 좋은 배경이 있다고 해서 반드시 잘 되고 반드시 형통한다라는 그런 보장은 없습니다. 특별히 우리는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힘이 가진 것에 많고 적음에서 나오지 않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내게 있는 풍족함으로 인해 결코 자만해서도 안 될 것이고요, 내 여건과 환경이 좋지 못하다고 해서 낙심하고 실망해서도 안 될 겁니다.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가장 잘 아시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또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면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때 맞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확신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겉으로 드러난 것에 지나치게 영향을 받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 모두가 늘 주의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어서 살펴볼 교훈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행동을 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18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이 베델로 올라가서 누가 먼저 베냐민과 싸워야 할지를 하나님께 묻습니다. 본래 회막은 실로에 있었는데 이번 전쟁을 위해서 회막을 옮겼던 것 같습니다. 여하튼 이스라엘의 물음에 대한 답은요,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서 싸우라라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 판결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베냐민 자손, 베냐민 지파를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결과가 어땠습니까? 이스라엘의 기대와는 전혀 다르게 그들이 지고 말게 됩니다. 많은 전사자가 발생한 이스라엘의 패배, 분명한 패배였습니다. 패배를 당한 이스라엘의 모습이 어땠을까요? 마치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기만하신 것처럼 느꼈을 겁니다. 아마도 하나님께 불만, 불평을 털어놓았을 겁니다. 그들의 마음이 편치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만하신 것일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은 단지 유다가 먼저 나가서 싸우라는 것이었을 뿐 그들의 승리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문제는 이스라엘에게 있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이 전쟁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묻지도 않고 자신들끼리 이미 전쟁을 결정을 하고서는 누가 먼저 나가서 어떤 지파가 먼저 나가서 싸울 것인지를 하나님께 물었다는 점에서 그들이 큰 실수를 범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그들은 이스라엘의 승리를 놓고 구하지도차 않았습니다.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지만을 구했지 승패 여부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자신들의 우월한 군사력을 믿고 자만심에서 누가 먼저 싸울 것인지에 대해서만 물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고 하면서 내 지식과 내 힘을 내려놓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할 때에 모든 것을 자신이 정해놓고 모든 그림을, 모든 틀을 이미 다 그렇게 만들어버리고서는 하나님께 통보하듯이 그렇게 내 것을 요구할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겁니다. 인간적인 방법이 앞선 채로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일방적으로 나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늘 항상 양방향, 쌍방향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들의 기도에 응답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에 관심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라는 겁니다. 어린아이가 마치 떼를 쓰는 것 마냥, 마치 우리가 채권자가 되기라도 한 것 마냥 그렇게 일방적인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어디 있을지를 우리가 잘 헤아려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이 아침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교훈은요, 하나님께 부름받은 형제들은 하나됨을 힘써 지킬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23절에 보게 되면 베냐민 지파와의 1차 전투에서 참패를 당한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가 슬피 울며 하나님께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처음과는 뭔가 달라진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두 번째 전투를 놓고 하나님께 나아가 물었을 때에 이스라엘이 베냐민 자손을 부르는 그 호칭이 달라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첫 전투를 놓고 하나님께 물었을 때는 단순히 베냐민 자손이라고 불렀지만 지금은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나의 형제 베냐민 자손이라고 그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아마 첫 번째 전투에서 패한 뒤에 자신들의 그 패배의 요인이 형제와 싸운 데에서 비롯한 하나님의 징계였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브아 사람들이 잘못을 하고 원인을 제공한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의 진정한 통치자가 되시기에, 심판관이 되시기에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서 이 문제에 대해서 여쭈어 보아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우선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묻지도 않고 자신들 안에서 전쟁을 결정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12지파로 구성된 정말 형제 공동체, 한 공동체, 한 몸입니다. 서로의 싸움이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싸워서 이겨야 될 대상은 누구인 것입니까? 가나안 족속인 것이고 그들을 위협하는 주변 민족 국가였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 삶에도 적용해 볼 수 있기를 원하는데요. 하나님을 한 아버지로 섬기는 자들은 다 형제이고 자매이고 한 가족 공동체입니다. 싸움의 대상을 잘못 생각하고 정말로 서로 물고 뜯는 어리석음을 범하는 경우가 참 많다라는 것을 우리는 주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서로 하나 되기 위해서 애쓰고 몸부림을 쳐야 하는데 형제 간의 잘잘못을 따지면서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옳고 그름을 그렇게 판단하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형제와의 싸움은 결국 악한 사단의 계교에 넘어가는 것이라고 밖에는 우리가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싸움의 대상을 우리가 바로 알기를 원하는데요. 우리는 믿음의 형제들과 하나된 마음으로, 연합된 마음으로 우리의 원수인 악한 마귀 사단의 궤계를 부수는 그 일에만 힘써야 할 것입니다. 형제를 미워하고 공격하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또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아침 우리가 새롭게 결단할 수 있기를 원하는데요. 먼저는 드러나는 것에 너무 의존하는 삶이 되지 않기를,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과 기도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기를, 끝으로 형제 하나됨에 힘쓰는 자 되기를 결단하는 이 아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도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가 결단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바라기는 보여지는 것에 의존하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항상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행하게 하옵소서. 무슨 일을 함에 있어 내 뜻이 앞서지 않고 항상 하나님께 먼저 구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게 하옵소서. 또한 한 몸으로 부름받은 우리의 형제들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악한 사단을 함께 물리치며 하나님 나라를 함께 잘 세워가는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공동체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사랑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세우신 담임 목사님에게 항상 능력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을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신실한 일꾼들을 허락하시고 함께 일하는 기쁨을 주옵소서.
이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역을 힘있게 감당하는 우리 주사랑교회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구하며 새벽을 깨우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모든 기도 제목을 들으시고 하나님의 때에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